안녕하세요. 뉴스로 바라본 세상 잡초근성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예상대로 지방 부동산 살리기 프로젝트가 시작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이게 국가의 명운을 걸 정도로 부동산 여기 이거 살리는 게 이렇게 중요한가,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데요. 영상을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시면은 야, 이거 정말 문제가 심각하구나, 이런 걸 좀 공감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야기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제가 시월 달에 올렸던 영상입니다. 보시면은 이금융권 디딤돌도 전부 대출 제한한다. 그 다음에 영끌족이 뭐 책임을 져야 되고 영끌족은 망하고 은행 기업을 살리는 시스템이 가동을 했다. 제가 이러한 부동산 관련된 영상 정말 많이 올렸고요. 특히 작년 말쯤 해가지고 규제가 심해졌지 않습니까? 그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정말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수도권 대출 규제를 하는 데는 이유는 딱 하나다. 지방 살리려고 미리 수쓰고 있는 거다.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욕설이 섞인 답글은 유튜브 자체에서 먼저 걸러줘요. 그런데 저는 열어서 볼 수가 있거든요. 열어서 궁금하니까 저도 봐요. 그러면 뭐라고 써있냐? 야, 이 바보 녀석아. 지금은 잠깐 누르고 있는 거고 이십오 년도 상반기 정도 가면은 다시 대출도 좀 풀어주고 금리도 낮춰줄 거고 랠리가 시작이 될 거다. 그러면서 욕설을 섞어서 이제 막 말씀을 하세요. 아, 저는 생각이 좀 달랐거든요. 그런데 오, 그분들 말대로 뉴스가 나온 겁니다. 일월 말 정도에 나온 뉴스인데 주담대 금리 오 개월 만에 소폭 하락, 가산금리 인하도 추가로 시행을 한다. 자, 주담대 금리도 내려갔고 가산금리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제 기준금리 있죠. 기준금리. 기준금리도 이제 내리려고 해요. 이번에 일월 달에 눈치 좀 보다 못 내렸죠. 미국에서 못 내려가지고. 자, 기준금리도 내려간다. 가산금리도 내려간다. 주담대 금리도 내려간다. 금리가 다 내려간대요. 금리가 내려간단 말은 뭡니까? 새로운 신규 수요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럼 집값이 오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조금은 성급하게 생각을 했구나, 이렇게 했지만 아니나 다를까. 잠깐, 구독, 좋아요 잊으신 거 아니겠죠? 추가적인 뉴스가 있죠. 이거를 잘 봐야 됩니다. 전세대출 더 조여버리겠다. 소득이 낮고 기존 대출이 많으면 한도 축소를 하겠다 이거예요. 자, 전세대출 말고 매매는요, 올해 하반기 정도 가면은 스트레스dsr 삼 단계가 실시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한도가 축소가 되죠. 대출받기가 더 어려워져요. 전세대출 같은 경우가 부동산 가격을 끌어올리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단 말이죠. 갭투기가 가능하게 만든 가장 근본 원인이니까요. 그런데 이러한 전세대출에 지금 손을 대버리겠다 이건데, 여기서 잘 봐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이제 hug 나왔지 않습니까? 전세대출이 그냥 해주는 게 아니고요. 보증을 해줘요. 만약에 돈을 빌린 사람이 돈을 못 갚으면, 자, 은행 우리가 돈을 대신 갚아줄게. 이렇게 hug나 이쪽에서 보증을 해준단 말입니다. 여기서 보증을 지금 서준 금액이요, 팔십오조 오천삼백십일억 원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 지금 보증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빵빵 사건들이 지금 터지려고 한단 말이에요. 신규 수요는 좀 눌러야겠어. 음, 그런데 신규 수요를 누르면 어떻게 되죠? 당장 문제가 터질 것 같아. 그러니까 속된 말로 짱구를 굴린 거예요. 대출 금리는 좀 낮춰줄게. 마지막으로 막차 탄 사람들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은행에다 돈 찍어. 하지만 신규 수요는 더 이상 들어오지 못하게 할 거야. 왜? 이 이상은 위험하거든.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대한민국이 언제부터 국민을 위해서 이렇게 고민을 했습니까? 이러한 고민을 하는 주체는 국민이 아닙니다. 여기에 들어가 있는 입주민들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국가에서 지금 걱정을 하고 있는 주체는요, 건설사, 회사입니다. 재벌들이에요. 서울, 경기 이쪽 미분양된 곳이 많습니까? 별로 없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그렇게 걱정되냐? 답은 하나입니다. 지방부동산이었어요. 지방부동산이 지금 상황이 아주 심각해요. 무덤으로 변했다고 표현할 정도입니다. 유령 아파트. 자, 이 지방 부동산에 들어가서 살고 계신 분들, 이분들이 걱정돼서 그러냐? 아니죠. 이 아파트를 지은 건설사가 걱정이 된다. 이 건설사가 사람들이 들어와서 돈을 받고 이 돈을 은행에다 상환을 하고 건설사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될 것 같으니까 지금 머리가 지끈지끈한 거예요. 지금 보면은 금리 낮추고 전세대출 조이고, 이게 뭐냐면 지방으로 눈을 돌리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작년에 예측을 한 겁니다. 지방으로 무조건 눈을 돌릴 거다. 지방에 특혜를 줄 것이다. 그래서 누누이 말씀을 드린 건데 바로 시행이 되고 있는 거고, 여기에 본격적인 움직임이 지금 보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게 뭐냐? 가장 먼저 정치권에서 움직였습니다. 지방 아파트 구매 문턱 낮아질까? 디에스알 일시 완화 요청. 일단은 언발의 오줌 누기식으로 지방 부동산을 살려야겠다. 지방 부동산은 세금 혜택도 주자. 그 다음에 대출 받을 때 규제로부터도 자유로워지자. 아니 플러스 알파를 줘버리자. 여러 가지 진짜로 어마어마한 파격적인 조건들을 제시를 할 겁니다. 그러면서 지방 아파트를 구매를 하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렇다면 정치권에서도 지방 살리기 운동을 시작을 했고 금리도 내려간다고 하고, 예, 이러면은 무슨 움직임이 시작이 될까요? 안 봐도 드라마죠. 갭투기 이야기 바로 나옵니다. 우리 동네는 삼천만 원만 있으면 아파트를 산다. 지방도시는 돈이 거의 없어도 아파트를 살 수가 있다. 갭투자 시대가 찾아오나, 이러한 뉴스가 바로 나오는 겁니다. 수도권 지방아파트 가격은 내리고 전세가격 소폭 오르며 갭투자분이 이어져. 여기서 수도권은 조금 어려울 겁니다. 왜? 규제 대상에 포함이 될 거니까요. 지방아파트를 위해서 지금 이러한 움직임들이 시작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방 아파트가 앞으로 가격이 올라갈 것 같고 갭 투자도 될 것 같고 나 여기 들어가가지고 올라타야 될 것 같죠? 이러한 돈의 흐름에 관련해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발빠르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누구? 은행입니다. 은행의 움직임을 한번 볼게요. 다 필요 없어요. 이거 하나가 모든 걸 보여줍니다. 최대 이자 이익에도 영업점을 줄이고 있는 게 지금 은행입니다. 주 사 점 오 일제 영업시간 단축 주장까지, 이건 이제 노조에서 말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건데, 이런 것들을 왜 하고 있냐? 근무 시간을 줄인다. 이 말은 월급을 그만큼 안 올려주겠다는 거예요. 영업점을 줄이겠다. 이거 역시 매달 나가는 고정비를 줄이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안 되시죠? 돈을 이렇게 버는데 고정비를 더 줄이려고 해요. 왜 그럴까요? 앞으로 보일 미래가 뻔히 예상이 되는 거예요. 아, 경기 미친 듯이 어려워질 거다. 부실채권 많아질 거다. 여기에 은행이 지금 대비를 시작을 한 거거든요. 이런 모습들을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지방부동산 살리기 다 좋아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이 와중에 지방 살려서 어쩌자고. 날릴 거는 날려야 되는데, 아, 진짜 예상대로 이렇게 돌아가는 게 좀 너무 무서울 따름이고요. 은행이 이제 이렇게 움직일 때 개인들은 어떻게 됐냐? 특히 서울 경기에 있는 개인들은 어떻게 됐냐? 상업용 부동산, 여기가 일단 문제가 아주 심각합니다. 지식산업센터, 오피스텔 이런 데 지금 난리거든요. 일반 시민들은, 일반 국민들은 들어눕기 시작을 했습니다. 대출금을 안 갚겠대요. 채무 부존재 확인 소송을 걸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조금 들으면 웃긴데요. 내가 지식산업센터를 분양을 받았어. 여기가 수익률이 좋을 거라고 해서 받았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아무도 안 들어와. 그래서 내가 지금 깡통차게 생겼어. 야, 건설사, 분양사, 시행사 니네가 나한테 지금 사기친 거 아니냐. 그러니까 나는 어, 이곳을 구매를 할 때 빌린 대출금을 못 갚겠다. 애초에 어, 계약 자체가 사기니까 은행의 대출금을 상환해야 될 의무도 없다. 이 돈 이쪽에서 받아라 이거예요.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투자금을 백 퍼센트 내가 명확하게 보전을 받는 그러한 프로그램은 은행 예금이죠. 투자를 해놓고서 리스크가 없기를 바라는 게 뭔 도둑놈 심보인가 싶습니다만 오죽이나 하면 이러겠습니까? 지금 그래서 국민들은 바닥에 들어눕기 시작을 했다. 경기 상황, 이것도 좀 잘 봐야 돼요. 경기가 안 좋은데 부동산만 오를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경기 상황에서 아주 재밌는 특이점들이 드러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게 뭐냐? 가장 먼저 물가 오를 일만 남았다는데 고용난의 소득은 제자리다.
뭐 다들 아시는 거죠? 물가 많이 오르고 있고 폐업이 속출하면서 고용난이 심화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모두 다 아는 거고 우리가 키포인트를 보고자 하는 건 그게 아니에요. 먼저 기름값들 나와 있는데 지금 상당히 비싼데 이게 지금 세금이 인하가 돼 있는 가격이거든요. 유류세 인하 연장, 농산물 할인 지원, 그래서 물가를 잡겠다. 자, 지원, 유류세 인하, 이게 뭡니까? 국가의 돈을 두드려 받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물가를 어떻게든 유지를 해보겠다. 물가 상승률을 조금 잡아보겠다. 이런 움직임이에요. 자, 다음. 공장 문을 닫고 기계를 내놨다. 무너지는 한국 경제 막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도 포인트가 뭐냐? 보조금 지급 등 정책이 필요하다. 국가 돈을 또 두드려 박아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아이엠에프에서 한국 경제 하방 위험이 지금 아주 크다. 사실상 추경을 권고하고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아이엠에프 이야기를 이렇게 뉴스로 띄우는 거는 다름이 아니고 그만큼 추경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돈을 어디선가 빌려야 되는 상황이다 이거예요. 돈을 빌려서 지금 해결해야 될 일이 너무나 많다. 국가 자체적으로 경제가 거의 마비 상태예요. 고환율부터 시작해가지고 가계부채는 역대 최고고 일자리는 주니까 이러한 부채들이 터져 나가기 시작을 했고 이런 것들을 좀 막으려니까 전부 다 국가 돈으로 때려 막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니까 이런 막 이런 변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런데요. 추경 말이 좋습니다만 돈을 빌리는 거죠. 세수펑크. 우리 엄청나게 세수펑크 났던 거 제가 영상으로 다룬 거 있습니다. 추경 전액을 국채로 조달을 해야 된다. 국채가 뭡니까? 이자를 주고 돈을 빌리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적자 비율이 오르죠. 이게 되게 잘 생각해야 돼요. 적자 비율이 오르잖아요. 그러면 가장 먼저 다른 나라에서 한국을 볼 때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어, 저 나라는 적자 비율이 너무 크다. 문제가 있는데 이렇게 볼 거 아니에요. 그게 뭡니까? 국가 신용등급입니다. 국가 신용등급이 하락을 하겠죠. 그러면 더 이상의 투자도 많이 안 들어올 것이고 이러한 국채가 됐건 뭐가 됐건 돈을 빌릴 때 이자도 더 올라갈 것이고 원달러 환율도 더 올라가게 될 겁니다. 엄청나게 많은 문제들이 산재하고 있는 타이밍이에요. 추경은 우리가 여러 번 했습니다만 이 추경에도 타이밍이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타이밍은 굉장히 위험성이 큰 그러한 시기인데 이러한 시기에도 추경을 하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추경을 해서 돈을 빌려서 뭔가를 틀어막지 않으면 다 죽게 생겼거든요. 막아야 될 게 너무 많아요. 환율, 주식시장, 지금 무슨 돈으로 막고 있죠? 국민연금. 국민연금으로 다 때려 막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돈입니다. 물가 안정, 지금 여러분들 자동차 기름 넣는 거, 음, 그 기름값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 먹거리 있죠. 이런 것들 전부 다 세금으로 막 사들이고 지금 틀어막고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거든요. 부동산 이쪽은 또 어떻게 할 건데? 지금 빵꾸 나서 난리 난 돈들 그런 것도 어떻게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제가 한 달 전쯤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게 있습니다. 지금 부동산 가격이 높은 이유는 물량이 부족해서다. 그러니까 국가 차원에서 땅을 사서 아파트를 미친 듯이 지어주겠다. 이런 얘기도 했어요. 부동산 계획에 있어서도 돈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추경을 하지 않으면 나라가 환율, 물가, 주식, 부동산 모든 게 다 작살이 납니다. 이거 플러스 알파 더 많겠죠. 뭐 기업부터 시작해가지고 고용 안정 뭐 여러 가지 할 게 너무 많은데 전부 다 돈으로 틀어 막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어떻습니까? 이러한 상황에 지방 부동산 살리기를 하겠다. 서울 경기는 그냥 미친 듯이 일해서 버텨라. 니들은 더 없고 지방 건설사만 살리겠다. 이러한 움직임을 끝까지 부동산을 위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대한민국을 도대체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부동산의 불신은 여전하죠. 제가 여러 번, 정말 영상에서 여러 번 설명했다시피 예상했던 대로 수도권에 대한 부동산 규제는 유지를 한다. 금리를 낮추고 뭐 다 필요 없고 돈 자체를 안 빌려주면 되는 거니까 규제를 하고 지방 살리기 프로젝트가 이제 가동이 된다. 지방 집값이 떨어지고 그쪽 건설사들 미분양 때문에 난리 나게 생기니까 바로 갭 투자할 수 있다는 뉴스 띄워버리고요. 대출 규제 완화, 세금 혜택, 여러 가지 혜택을 다 주겠다는 카드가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전체적으로 보니까 대한민국 정부는 아직도 땅 투기를 유도하고 있고요. 은행은 그 가운데 껴가지고 고열을 쪽쪽 빨아먹으면서 장사 잘하고 있고요. 그러면서도 미래를 예측하니까 몸을 자체적으로는 사리는 걸 보여주죠. 나한테 돈 빌린 사람들 죽든가 말든가 모르겠어. 어차피 그거 부동산이니까 그거 경매로 띄우고 리스크는 생각보다 안 커. 주택보증도 있고 우리는 괜찮을 거야. 하지만 고정비는 줄여야 돼. 이러면서 은행은 어, 장사를 하고 있고 국민은 눈이 빨개져 있죠. 갭투기? 지방? 기다려봐. 야, 서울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디를 사야 집값이 오르려나? 이러면서 눈이 아직도 빨개져 있고요. 다 좋습니다. 뭐, 예. 앞으로 집값이 오를 수 있다고 하면 좋은데 경기 상황이 그게 아니죠. 고환율, 환율이 미친 듯이 올라 있고요. 경기는 심각하게 침체되어 있고요. 주식장, 지금 뭐 코스피 이천오백이 선녀로 보이고 있으니 말 다 했죠. 고용 불안은 폐업률에 따라오는 거죠. 자영업자 다 나자빠졌고요. 건설사도 도급순위 육십 위 안에 드는 건설사가 무너지고 있는 와중인데 폐업률이 버틸 리가 있습니까? 고용도 난리, 폐업률도 난리.
이 모든 거를 전부 다 나라 돈으로 두드러 메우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추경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겁니다. 책임이 없는 부동산 투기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가는 이야기합니다. 니들이 선택한 거잖아. 우리는 환율도 잡아야 되고 물가도 잡아야 되고 너희들을 위해서 금융정책도 여러모로 펼쳤고 관리를 했으나 국민 니들의 그 욕망은 우리가 누를 수가 없다. 이렇게 본인도 책임을 회피하고 있고, 은행은 우리는 돈 빌려준 죄밖에 없어요. 돈 빌려준 게 잘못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국민은 돈 빌린 것 자체가 무효라는 채무 부존재 소송을 내고 있으니 국민도 집값이 오르지 않고 빠지는 거에 대해서, 잘못되는 거에 대해서 나는 책임질 생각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책임 없는 부동산 투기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집값이 예전처럼 그냥 자고 일어나면 계속 오르던 시기는 책임 자체가 필요가 없었는데 현재는 국가 경제가 박살이 나고 있고 이거 어떻게 돌이켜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지금 지방 부동산 살리기 프로젝트가 시작이 됐다는 이러한 뉴스를 오늘 전달드리고자 영상을 제작을 해봤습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래 보이는 메일 주소로 여러분 일상에 많은 소소하지만 짜증나고 화나고 막 이런 일들 있죠. 이런 거 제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양한 이야기 잘 취합해서 다음 시간에 찾아뵙기로 하고요. 이상 잡초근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